투자자의 목표는 일 달러의 가치를 육십 센트에 사는 것이다. 벤자민 그레이엄. 안녕하세요. 경험을 기록하고 기부하는 어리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 옥수 삼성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한다면 내용을 참고해 보시되 모든 선택과 판단은 본인에게 있으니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지의 기본적인 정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에 준공되었고 천사백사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에 삼 호선 경의중앙선 옥수역 더블 역세권 이용이 가능합니다. 옥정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 있고 단지 인근에 한강공원과 달맞이 근린공원 등이 가깝게 있어서 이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옥수삼성아파트 평형별 시세입니다. 단지의 세대수가 많은 만큼 활발하게 거래가 진행되는 편입니다. 이십육 평형, 삼십이 평형, 사십삼 평형으로 수요가 가장 많은 평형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순서대로 십사 점 육억, 십육 점 칠억, 이십억 원으로 형성되고 있고 전세 가격도 오 점 사억, 칠 점 오억, 구 점 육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있는 구축 아파트 단지 중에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경사도 덜 심한 편이긴 합니다. 최근 실거래 데이터이기 때문에 현재 호가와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단지 임장을 통해서 느낀 점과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접근 및 단지 내 경사와 단차가 꽤 있는 단지입니다. 구축단지이지만 세대수나 단지 규모가 상당한 편이고 관리도 잘 되는 편이라서 실거주 만족도가 꽤 있을 듯한 단지입니다. 옥수동 내에서만 비교해보자면 단지 내 평탄화 그리고 경사의 완만함에 대해서도 신경을 쓴 느낌이 있는 단지입니다. 옥정초등학교와 옥정중학교가 단지 바로 양옆으로 위치해 있어서 통학거리는 매우 가깝지만 통학로가 조금 정비가 되었는데도 좁은 편이고 쾌적하지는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 옥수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도보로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한 단지이고 옥수역 앞에 마을버스도 많이 다니는 편입니다. 옥수 리버젠 쪽에서는 서울 중심부로 이동하는 버스도 자주 다니는 편입니다. 자차를 통한 교통도 매우 좋은 편인데 강변북로는 바로 진출입이 가능한 편이고 올림픽대로는 동호대교를 건너서 이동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한강공원이 가깝게 위치해 있고 인근에 매봉산과 근린공원 등도 위치해 있습니다. 약간 길이 좁아서 어수선한 느낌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주변에 개발이 필요한 구역들도 있는 편입니다. 주변 단지들이 정비사업을 진행 중에 있어서 좀 더 개선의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를 임장해보고 난 뒤에 아쉬운 점을 조금 뽑아보자면 고등학교의 위치가 가깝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아쉬운 점입니다. 학원가가 형성되기도 어렵고 학군을 기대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가 가장 아킬레스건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다리만 건너면 압구정이라서 라이딩은 가능은 하겠지만 도보권이 아니라는 것이 매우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옥수동 특유의 언덕과 경사는 항상 아쉽게 생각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옥수삼성 전용 오 구를 실거주를 위해서 본다면 역세권과 초품아 수준의 초등학교 접근성 그리고 강남과의 물리적인 접근성이 주요 포인트로 보여지고 투자를 목적으로 본다면 입지나 역세권, 대단지 등 단지의 상품성과 함께 추후 있을 정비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주요 포인트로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거주 가격으로 비교해볼 첫 번째 단지는 서울시 송파구 송파동 한양 이 차 아파트.
현재 십사 점 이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 재건축 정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초등학교 접근은 조금 많이 아쉽긴 하지만 중학교, 여고, 일반 고등학교 등 주변에 학교가 많이 있어서 실거주하면서 투자도 가능한 단지입니다. 실거주 가격으로 비교해볼 두 번째 단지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 마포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현재 십사 점 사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 신축 단지인데다 오 호선 애오개역 전철역 접근이 가깝습니다. 똑같이 학군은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광화문과 여의도 직장 접근성이 매우 좋기 때문에 직장 위치에 따라서는 비교해볼 만한 단지입니다. 투자 가격으로 비교해볼 첫 번째 단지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 래미안 솔베뉴 아파트. 현재 갭 가격이 칠 점 칠억 정도 수준으로 육에서 칠 년 이내 신축 컨디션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강동구 학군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도 좋고 옥수 삼성의 구축단지의 리스크를 고려한다면 투자하기에는 좀 더 용이한 단지입니다. 갭 투자 가격으로 비교해볼 두 번째 단지는 서울시 양천구 목동 우성 아파트입니다. 현재 갭 가격이 칠 점 오억 정도 수준으로 세대수도 적고 구축단지이기는 합니다만 가성비의 가격에 목동 학원과 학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리모델링을 추진 중인데 빠르게 진행된다는 평이 많아서 실거주가 아니라면 충분히 투자로 비교해볼 만한 단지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옥수삼성 아파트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성동구와 옥수동은 경사로 시작해 경사로 끝날 만큼 지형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입지 자체가 강남을 중심으로 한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언제나 수요가 튼튼하게 있는 동네입니다. 아직 정비사업 연식이 되지는 않았지만 주변에 더 오래된 단지들이 정비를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아마 다음 차례가 될 것으로 보여서 투자 가치도 있어 보이는 단지입니다. 당장 대입이나 수능과 같은 중요한 시기에 자녀가 있지 않다면 전 세대층에서 일 순위로 선택될 만한 단지이고 가격 자체만으로는 비싸지도 저렴하지도 않아 보여서 실거주나 투자 모두 언제나 충분한 경쟁력이 있어 보이는 단지입니다. 단지에 대한 의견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투자나 내 집 마련 등을 하시려면 직접 임장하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생각이 궁금한 아파트 단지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업로드될 영상의 빠른 확인을 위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경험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